안녕하세요, 크리스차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릴, 소개해드릴 매물은요, Albion, Maple Ridge Albion에 위치한 이천사백 square feet의 single house입니다. 짜란! 옆에서 보시다시피 이 single house는 딱 칠 년 된 따끈따끈한 그런 매물이고요. 어, 이 lot size는 이천구백이십이 square feet의 lot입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바로 옆에 있는 게 double garage인데요. 어, double garage 안에를 보시면 정말 넓습니다. 차 두 대 당연히 가능하시고 차 두 대가 들어가도 그 옆에 사이드가 있기 때문에 사실은 storage도 space가 아주 넉넉합니다. 그리고 여기 space는 지금 현재는 여기에다가 patio set를 넣고 쓰시긴 하시지만 이 patio set를 위에다 놓으시고 여기에다가 어, 충분히 트럭도 들어올 수 있는 driveway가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이쪽 같은 경우에는 또 아이 놀이터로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flexibility도 있는 것 같아요. 자, 제가 오늘 보여드릴 매물을 지금부터 저와 함께 들어가셔서 한번 투어를 시작해 보시죠. 따라오세요. 뿅! 네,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아까 밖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자, 이 집은 딱 칠 년 된 따끈따끈한 single house고요. 이천사백 square feet에 방이 네 개, 오피스, recreation room으로 구성된 single house입니다. Lot size는 이천구백이십이 square feet이고요. 자, 지금 보시다시피 아주 정말 새 겁니다. 그래서 사실 single house에 칠 년이면 정말 갓난아기, 응애응애 갓난아기처럼 정말 신생아적인 아주 새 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보시면서 한번 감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 뒤에 보는 것처럼 여기는 가스 fireplace고요. 여기는 음, natural gas forced air heating에다가 물론 더운 여름 heat wave 걱정 없습니다. A/C 다 set up 돼 있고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정말 바닥 색깔도 너무 예쁘고 그 다음에 전체가 통일감 있게, 사실은 이런 집들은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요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엄마들께서 엄마가 여기서 cooking을 하시고 하시면서 아이들이 뭐 하는지 다 모니터를 할 수 있는 그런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open layout이기 때문에 인기가 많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여기 사이즈도 아주 넉넉하고요. 여기가 지금 방향이 동향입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저기 밖에 앉아 있고 서 있었던 데가 동향인 yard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셨을 때 kitchen 아주 넉넉하고요. 아무래도 이렇게 어, stool이 있어서 이렇게 어, 커피 아, 섹션이 있으면은 참 좋죠. 손님 오셨을 때도 여기서 이제 free하게 다 어, 커피 드실 수 있고, 그리고 이 집의 특징은 정말 storage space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보셨을 때도 어, 팬트리 다 있고요. 화장실 있으면서 아까 제가 있었던 오른쪽으로 빠져나가시면 곧바로 yard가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는 이제 맨 위층인데요. 자, 이제 안방부터 아이들 방까지 지금 위층에는 방이 세 개가 있습니다. 우선 세 개의 방부터 투어를 시작하시죠. 따라오세요. 자, 여기가 안방입니다. 아주 널찍널찍하고요. 그 다음에 아무래도 지금 천장을 보셨을 때 천장이 vaulted ceiling height이기 때문에 조금 더 어, 높으면 아무래도 답답하지 않으시고 많은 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피처 중에 하나입니다. 화장실도 그렇고 한번 보셨을 때 어, 아까 말씀드렸지만 칠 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아무래도 새집 냄새가 물씬물씬 납니다. 자, 이제 아이들 방 한번 보시죠. 이 집의 아이들 방 사이즈를 보면 정말 널찍널찍하고 어, 많이 활용도가 높게 generous한 그런 사이즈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아래층 투어를 시작하시죠. 따라오세요. 자, 이 계단을 보셨을 때 계단도 laminate floor로 아주 가지런히 정돈되게 잘 깔려 있습니다. 사실 말이 basement지 여기는 사실 일 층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지상 위로 올라 있기 때문에 어, 여기 오피스나 방이나 recreation room을 봤을 때도 아주 환합니다. 여기는 지금 오피스인데요. 이쪽으로 와서 보시면 일반 오피스 같지 않게 사실은 사이즈가 아주 크고요. 이쪽에 한번 찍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여기 space가 있어서 사실은 이 space에다가 나중에 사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옷장을 짜 넣으면 사실은 옷장 체크, window 체크, 그러면 방이라고 명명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고 하면 방이 총 다섯 개가 되는 value를 up할 수 있는 그런 feature도 가능합니다. 여기 화장실 full bathroom 있고 여기 온전한 bedroom이 좋은 사이즈로 하나 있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정말 basement가 아니라 사실은 일 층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아주 환합니다. 자, 여기는 우리 아이들이 다 놀 수 있는 어떻게 보면 media room으로 쓰셔도 되고 아니면 아이들 game room으로 정말 적합한 그런 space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recreation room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요즘 들어 Maple Ridge에 오시는 손님들을 뵀을 때 밴쿠버에서 오시는 젊은 커플들이 참 많으십니다. 아무래도 밴쿠버에서 사시는 타운하우스 사이즈에 비해서 가격이 이쪽이 아무래도 아직까지 되게 affordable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쪽에서 타운하우스 가격에 여기에 이런 정도의 칠 년밖에 안 된 single house를 살 수 있는 기회가 아주 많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Maple Ridge로 눈을 많이 돌리시는 것 같습니다. 요즘 같은 시장에는 바이어들이 사실은 choice가 되게 많으신데요. 잘 살펴보시고 꼼꼼히 체크하셔서 정말 적합한 매물을 좋은 시기에 잘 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